놀이터가 있은 뒤로는 주위의 사람들 다 알게 됐어요. 놀이터 없을 때는 주위에 누가 사는지도 몰랐었는데, 예, 공원이 생기고 나서 주위에 사람들 다 알고 보면 다 인사하고. 예.
나 같은 사람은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죠. 이제 이런 데 사람들은 시끄럽다고 뭐라 하지만은, 응? 나 같은 사람은 다리가 불편하니까 우리 못 가니까.
네, 일할 때 이제 중간중간 나와서 이제 쉬면서 있어요. 앉아 있으면서. 네.
이제 여기 서로 나와서 이제 얼굴 보고 그럼으로써 이제 더 반가워지고 이제 수다 떨고 대화하고 그러는 게 이제 즐거워졌죠. 일상생활처럼.
아이들은 이제 주로 자전거도 타고 여기 뭐 곤충이나 이런 애들 곤충놀이도 좀 하고 그리고 주로 이제 아이들 서로 뭐 장난감 가져와서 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네.
그냥 엄마는 예.
그냥 엄마들끼리 또 이제 대화 시간도 갖고.
<laughs>
<laughs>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달리기랑 피구! 피구! 네. <laughs> 장서연! 장서연이랑 장재웅! 장재웅이랑 김태현이랑 아, 이제 뭐였지? 스피도지랑. <laughs> 스피도지랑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너무 이뻐요.
나 무궁화 안 했다고?
얘는 진짜 빨리
내 사정이 뭐하냐? 우리 그때까지 기다려.
80대나 79인 건데 그냥 막 눈 감고 그냥.
시골에는 뭐 자기 가까운 친척이 아니라도 집에 동네에서 잔치하면 다 자기 친척 마냥 가서 다 같이 어울려서 다 같이 해줘.
우리 어려서는 우리 집이 우리 아주 동네가 조그마한데 한 33호 된디요. 우리 마을 사람들이 우리 집 와서 많이 놀아고 우리 집이 사랑방이었어요.
마을 공동체라는 거는 이렇게 주민들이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다 같이 보살펴주는 그런 거 생각나는데요. 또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.
진짜 이게 지나가면서 이런 공원에서 만날 때 서로 인사하고 다 알고 그런 거? 그런 게 공동체 아닐까요?
결국 공동체가 이루어지면 그런 문제 많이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이 드신 분들이 사실 이 도시에서는 퇴물 취급받잖아요. 근데 서로 관계 가운데서 산 공동체가 된다면 그분들이 지혜의 보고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. 잠시 실직한 청년들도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내는 마을이라고 하는 거, 공동체라고 하는 게 된다면 굉장히 중요한 마을의 잡다한 일을 혼자 다 하는 <laughs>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게 마을에서 같이 산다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